1세트의 리시브도 잘 됐고 센터 쓴 게 조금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그런 게 저희 분위기로 잘 가져간 것 같고 서브도 좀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저희 팀이 처음부터 집중력을 발휘해가지고 서브도 잘 때리고 리시브도 잘 받아주고 때린 공 커버도 잘 해줘가지고 분위기를 먼저 이끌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연패를 하지 말자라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면은 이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다 선수들이 좀 집중력 있게 한 게 연패를 안 할 수 있었던 비결인 것 같습니다.
초반부터 저희가 주도권을 먼저 잡아서 저희가 이끌어갈 수 있는 경기를 하자고 미팅 때 얘기했었는데 그게 경기 때 잘 지켜진 것 같아서 연승을 깨고 한 번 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저희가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속공을 뜰 때 다솔 언니랑 수석 코치님이 약간 늦다라는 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언니랑 같이 속공 타이밍을 맞춰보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
그걸 본 다솔 선수는 혹시 어떤 느낌, 감정이 있었다면?
저요? 그래도 아직도 늦게 뜨던데. <laughs> 근데 그래도 이제 자기만의 이제 채연이는 좀 늦게 뜨지만 그거에 대한 이제 그 뭐지? 채연이만의 그 속공이 있어가지고 그게 좀 잘 통한 것 같아요.
이번에
딱히 뭘 한다는 건 없고 그냥 그 경기 때마다 집중을 하고 몰입을 해서 하려고 하고, 그리고 제가 최다 득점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아마 다솔 언니가 볼을 잘 올려주고 많이 줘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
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?
그런가 봐요.
네.
<laughs>
<laughs>
인삼이랑 할 때 제가 좀 수비를 많이 잡았다고 했었는데 제가 수비를 좀 많이 잡아야 게임이 좀 그나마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 같고, 제가 전위에서 좀 블로킹에 약점이 있다 보니까 그거 안 하니까 수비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<laughs>
저희 라운드를 거쳐가면서 점점 더 발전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경기장 많이 찾아와줘서 응원 많이 해주세요.
저희 이기는 경기 많이 할 테니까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경기장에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